안녕하세요. 저는 핸드볼 클럽 운영을 맡고 있는 이상은입니다. 저는 2015년부터 핸드볼 클럽에서 강사로 지금 활약을 했고요. 올해부터는 전체 운영을 맡게 되었습니다. 여지껏 잘 운영이 되었던 핸드볼 클럽이고요. 앞으로 좀 더 즐겁고 신나는 핸드볼 클럽이 되기 위해서 좀 부담감도 느껴지지만 또 우리 강사님들이 다 많이 도와주시는 덕분에 잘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핸드볼 클럽은 유치부, 초등부, 또 대회를 나갈 수 있는 초등 클럽반, 그리고 성인부 모든 회원이 지금 전체 다 하면 거의 한 270명에서 300명 정도 되는데요. 나날이 등록 수가 좀 늘어나고 있고요. 모든 분들이 학생들의 부모님들까지 다 만족해하는 수업이기 때문에 정말 한 번씩 오셔서 핸드볼을 경험할 수 있는 좋은 장이라고 생각합니다. 매번 개강 전마다 올해는 어떤 아이들이 들어올까, 어떤 회원들이 들어올까 많이 좀 걱정이 되는데요. 이번 회원들도 너무 다 운동을 좋아하시고 핸드볼에 관심을 많으신 분들이 들어오셔갖고 너무 즐거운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도 계속 핸드볼 클럽이 잘 운영되었듯이 앞으로도 많은 회원들이 핸드볼을 체험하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즐거운 수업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